네, 안녕하세요. 요즘 뭐 KYC들 많이 되시나요? 어제는 이제 뭐 저희 집에서는 저희 집 식구 4명 중에 이제 저만 KYC가 통과가 되고 다른 사람들 안 되고 있었는데, 이제 집사람한테 당신 그 데이터가 잘못됐다. 데이터를 다시 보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보니까 제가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뭐 이름을 그러니까 우승택 같으면은 앞에 거는 대문자로 쓰고 W는 대문자로 쓰고 그 다음에 소문자 쓰고 그 다음에 승 할 때 S는 대문자로 쓰고 나머지는 소문자로 쓰고 그 다음에 택은 대문자로 쓰고 나머지는 소문자로 쓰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집사람 이름을 제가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패스포트 갖고 와봐. 그래갖고 여권을 갖고 와 보니까 그렇게 안 돼 있고 모든 게 다 대문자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이런 것도 안 되는 경우가 있구나. 그래갖고 이제 다시 이제 full name을 전부 여권과 똑같이 이제 대문자로 하고 띄어쓰기도 똑같이 해서 이제 대문자로 해서 어제 신청을 했고, 여권 사진을 이제 다시 찍어서 이제 보냈죠. 어제 그렇게 보냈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보니까 오늘 아침에 이제 자기 KYC 통과됐다고 빨랑 팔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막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니, KYC 통과됐는데 왜 빨랑 파나. 그랬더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디 봐봐 이래갖고 이제 보니까 이제 KYC가 정말 통과가 됐더라고요. 저는 KYC가 통과되면 다른 사람들의 검증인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래 내놔봐 이래갖고 이제 다른 사람들 검증을 해주는데, 아니 빨랑 팔아달라니까 그런 거 왜 하냐고. 그래서 아니 이 사람아, 당신도 여태까지 이게 늦어졌던 게 이 다른 사람들이 안 해주다가 어제 했는데 지금 다른 사람들이 당신 거를 확인해 줬으니까 지금 당신이 된 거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많은데 이거 안 해주면은 다른 사람들 또 기다릴 텐데. 그래갖고 제가 아니 한 명만 해, 아니 두 명만 해. 그래갖고 <laughs> 제가 18명 해줬어요. 아니 그만해, 나 나가야 돼. 그래. 그래서 18명까지만 <laughs> 검증해 줬는데 보니까 이제 16명은 제대로 됐고 나머지 2명은 안 됐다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요, 야, 어쩌면 그렇게 사진들이 그래요. 이 사진과 이 사진이 맞습니다가 뭐 거진 반 이상이 사진이 불명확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동영상인데 눈만 그냥 껌뻑껌뻑 해요. 좀 고개도 좀 돌려보고 웃고 좀 그래야지. 그래서 아, 이래서 이 사람들은 다 뒤로 밀렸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기 마누라 잠자는 사이에 저기 핸드폰 이렇게 하라 그래갖고 제가 검증을 많이 좀 해주든지, 정말 그런 의리 없는 pioneer들은 안 되죠. 지금 KYC가 빨랑 통과가 되고 많이 통과가 돼야지 이게 오픈 mainnet을 가든지 상장을 하든지 하는데, 아이 자기 거 KYC 통과됐다고 팔아먹을 생각부터 하면 안 되죠. 비트코인 초창기에 팔아먹은 사람들 땅을 치고 후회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타산지적 남의, 그러니까 아무튼 뭐 빨랑 돈 챙기는 게 장땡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저희 어부님께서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반파이적인 사고를 갖고 있더라고요. 이 블록체인이잖아요. 블록체인은 이게 사람과 사람과의 연결인데 내가 누군가를 많이 해줘야지 그게 기여하는 건데, 뭐 요즘 뭐 어느 마누라가 그렇게 뭐 남편 말을 <laughs> 잘 듣겠어요. <laughs> 에휴, 다 제 잘못이지만 그래갖고 제가 기도 안 차가지고 뭐 팔아먹긴 그랬더니 이거 갖고 커피 사 먹을 수 있고 짜장면 사 먹을 수 있고 살 수는 있지만 사고 팔고는 안 돼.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뭐 다른 사람들 다 이제 팔 준비해라 뭐 이런 영상도 많은데 그러지 마세요. 그 파이코인은 쉽게 얘기해서 지금 엄마 뱃속에만 5년 있는 애기잖아요. 엄마 뱃속에서 오래 있는데 뱃속에서 오래 있는 사람은 나와서도 그게 수명도 길고 성장하는 기간도 길잖아요. 그러니까 뭐 파이코인 없이도 잘 살았는데 파이코인 상장하자마자 팔아먹을 생각하게 되면, 그러니까 2025년, 2024년도 가격보다 2025년도 가격이 낮게 예측하는 게 아마 그런 투자 심리를 다 고려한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제 어제 그 외국에서 올라왔던 영상인데, 그 방금 올라온 거구나. 14분 전에 올라온 건데, 에이, 뭐 내용은 볼 게 하나도 없어요. 2023년부터 2027년까지 이제 파이 가격인데 뭐 제 마음에는 하나 안 들고요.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이제 관심 갖고 있는 건 많은데 이건 그냥 블로그에서 이렇게 쓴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KYC를 하면서 보통 이거 뭐 KYC 해본 분 알지만 이렇게 사진 캡처도 못하게 하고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이거 보게 되니까 뭐 이거 순서는 뭐 많은 사람들이 아시던데 가령 이런 거죠. 이제 저희 집사람 같으면은 이제 이 사진 같은 게 이게 빛이 들어가서 이제 정확히 안 됐고, 그래서 뭐 앞면 뒷면 있지만 여권으로 하게 되면 이런 게 없죠. 한 페이지로 들어가죠. 그래서 패스포트로 하면은 제가 보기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캡처 같은 게 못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유튜브에 이렇게 소개하는 거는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 대부분 이제 이게 이제 테스트 연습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준비가 됐다. 이제 같은 사람이냐 다른 사람이냐. 근데 보니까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사진과 지금 사진이 다 달라갖고 제가 보니까 외국 사람도 보니까 자기 얼굴이 아닌 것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는 굉장히 엄하게 했는데 지금은 하도 이제 KYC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맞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다 오케이를 해주고 넘어갔어요. 이런 장면들이 나오죠. 그래서 뭐 잠깐 그냥 뭐 다 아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KYC라는 게 뭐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파이코인의 최대 장점은 KYC를 완벽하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KYC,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냐, 이 사람이 나다, 이거를 이제 증명하는 거죠. 가짜 동영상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가짜 동영상이다, 동영상이 아니다. 근데 영어를 몰라서 그런지 말을 몰라서 그런지 동영상 찍는 데다가 그냥 사진 올린 사람들도 오늘 제가 저희 집사람 거 하는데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장을 보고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외국 중동계 분들이 주로 오늘 많이 봤는데. 그래서 이제 KYC는 이 사람이 너냐, 이 사람이 나야, 이거를 이제 확인하는 과정이고요. 뭐 다 18살 이상이래야 되고, 이제 여권이나 운전면허증이나 이제 주민등록증 같은 게 필요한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도 나와 있네요. 여권을 강력 추천한다고. 여권이 제일 강력히 추천된다, 이거로 하게 되고, 물론 여권 만기일 잘 보셔야 돼요. 여권 만기일 잘 보셔야 되고, 어차피 여기다 이제 영어로 이름 넣고 하는데 시간이 한 5분 내지 10분 정도 걸리는, 요거를 이제 저도 어제 집사람 거를 대신 해줬기 때문에 그 정도 정말 걸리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주민등록증을 했는데 요번에 패스포드로 바꿔갖고 어제 했더니 오늘 KYC 된 거죠. 뭐 저기 브라우저 들어가서 해도 되지만 여기서 이제 mainnet 들어가서 이제 mainnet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 스텝 1 브라우저 앱으로 들어 스텝 2 파이 네트워크 앱 이렇게 들어가서 해도 되고, 그러면 스텝 3 가면 이제 지금 현재 당신이 몇 번째 단계에 있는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스텝 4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 KYC 들어가면 이제 해서 KYC가 어쩌다 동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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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뭐 동의하면 뭐 큰일 나는 줄 알고 뭐 왜 당신은 왜 확인도 안 하고 왜 아무거나 막 누르느냐 뭐 이제 뭐 그렇게 그냥, 그러니까 공포증이죠. 사실은 이 핸드폰 혹은 영어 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이 KYC를 지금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번째 단계로 들어가고 다섯 번째 단계, 여섯 번째 단계, 일곱 번째 단계 그냥 따라가면 되고요. 패스포드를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나왔을 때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남의 거 해줄 때 이런 게 이제 아까 자기 거 할 때도 이거 사진이 이제 빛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혼자서 하기는 저는 참 어렵더라고요. 누군가가 들고 있을 때 그 사진하고 글자가 다 나오도록 잘 찍어서 그 핸드폰 여권 커버 벗겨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는 middle name이 없죠. Middle name이 없고 first name이 자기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last name이 성이에요. 승택 이렇게 하는 것처럼 여권에 있는 거 대문자로 남자 여자 잘해주시고 생년월일 잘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권 넘버, 그 제일 위에 있는 여권 넘버 잘, 어떤 사람은 보니까 여권 넘버 대신에 막 발행일을 갖다가 집어넣는 분도 계신데 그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권 만기일 넣어주시고 되고, 이제 살고 있는 나라. 이거는 뭐 주소 같은 거는 그냥 한국말로 했어요. 여권에는 주소가 안 나오니까 그냥 한국말로 그냥 썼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진이 맞는지 이런 걸 다 이제 해서 할 준비가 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서로 간에 지금 이게 정말 파이는 정말 블록체인의 전형이고 이게 막 몇 천만 명, 몇 억 명, 뭐 10억 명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과의 연결이기 때문에 누군가 해줘야 되거든요. 저희 집사람처럼 그렇게 뭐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난 채굴만 할래. 심정적으로는 기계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해는 되지만 그러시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집에 있는 그런 불량한 pioneer 분들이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보고 해달라고 그러면 되죠. 예, 아무튼 뭐 좀 지켜보자고요. 뭐 새해에는 뭐 좋은 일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고맙습니다.